여기가 천년고찰 운흥사 오늘 부처님 오신 날 등을 제수합니다. 써있어요. 예, 아이고, 아이고, 우리 주지스님 <laughs> 계시구나. 에휴.
하기가 쉽지 않네.
아이고, 부처님 오신 날 바쁘시구나.
예, 계속 이제 준비를 해야 되니까.
예, 예, 그러시고. 예.
삐딱하게 돼서
<laughs> 바람 불고 그래 고생하셨네.
삐딱해서
예. 에휴. 지금
우리 항상 몇 번 해도 잘 안 맞네.
아이고,
바람 불면 딱 맞고, <laughs> 바람 불게 딱 내려오고.
예, 아이, 우리 주지스님이 아주 굉장히 바쁘시구만요.
예.
아이,
이쪽이 좀 더 가야 되고.
경치가 아주 좋습니다. 그냥.
예, 그러게요.
예,
이제 봄에는 더 이렇게 저 위에 맨 위에는 아직 잎이 안 나고 그래서 산이 더 층층이로 아름다워요.
예, 예. 아, 근데 지금 복원 중에 대웅전하고 복원 중에 있죠? 굉장히 크죠?
예, 그렇죠.
예,
옛날에는 이제 500여 칸 있을 정도로 많은 절이었는데, 운흥사 스님들도 많아서 남한에서 이제 중장터라고 하는 장터도 운흥사 스님들이 만들었다고 하거든요.
예, 예. 예. 와, 운흥사 스님들이 만들으시나요?
그렇죠. 운흥사 스님들이 만들었다 그래요.
와, 그러시구나.
예, 그런데 이제
그러니까,
이 터전이 얼마나 넓었었게요.
아, 운흥사가 굉장히 큰 절이,
그렇죠. 큰 절이었다고 봐야죠.
예. 그 칸수로 막 있을 거 아닙니까?
500칸이라고 하는 건 이제 옛날에가 이제 한 칸이 8자 8자를 한 칸을 했거든, 옛날에는.
아, 500칸. 예, 예,
그러니까 한 평이 좀 넘고 두 평은 조금 못 되는 걸 한 평, 한 칸을 했는데 8자 8자니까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전각이 다 들어섰다고 쳐.
예. 예, 예.
이제 스님들도 500명 이상 살았다 하니까 얼마나 커.
아, 예, 예,
그런데 이제 6.25 때까지 이제 전부 소실되고, 현재 이제 제가 이제 다 다시 한 거죠.
예.
이렇게 막.
아, 그래, 지금 완전히 옛날에 복원하려면 아주 어렵구만요.
아유, 옛날처럼 갖고 500명 스님들이 산다면 옛날처럼 가꿔야 돼요. 근데 지금이 어떻게 뭐 500명 살아요?
예.
안 살잖아, 500명씩. 그러니까 500명 안 살으니까 지금은 지금에 맞춰서 좀 이게 나무를 좀 가꿔서 좀 보다시피 이렇게 됐으니까 좀 아름다운 그 정원이 아름다운 절을 컨셉을 잡으려고 그래요.
아, 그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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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람들이 와서 정서적으로 이렇게 그 아름다운 그런 옛날 그 선조들의 그런 그 정적인 맛, 정적인 그런 것을 하려고 그러는데 참 쉽지는 않네요.
예, 예. 이게 풍광이 대단히 <laughs> 좋습니다.
그렇죠.
예. 여기가 과거에는 전부 운흥사 터였겠죠?
예, 예.
아, 근데 왜 사유재산이 다 돼버렸을까요?
모르겠어요. 어떻게 되는지. 이제
근데 이게 운흥사가 옛날 불이 났나요?
모르겠어요. 하여튼 기록은 없고 6.25 때 이제 불 질렀다고 하는 건 공식적인 기록이 있으니까.
그렇죠. 이게 아, 6.25 때 소실돼 버렸구나.
예, 6.25 때 이제 공식적으로 이제 불을 지르고 여기 있던 부처님이나 뭐 많은 유물들 다 이제 외부로 반출됐으니까.
아, 그래.
예. 그래가지고 현재는 뭐 보다시피 이제 제가 이제 여기까지 한 14만 평이라는 땅을 사가지고 하나하나 지금 이렇게 복원해서 지금 24년 동안 이렇게 살고 있어요.
예, 예, 예. 아, 24년 동안에 과거에는 거의 옛날 터만 남아있는 것을 지금 우리 스님이 오셔서 이렇게 24년 동안 복원을 하셨구나.
예. 예, 예.
참, 자,
옛날에 뭐 380칸 360칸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다 타고 나서도 100년 동안 불사를 해요, 운흥사는.
아, 그래.
저도 이제 100년 불사를 생각해요.
아, 100년 동안 불사를 한다.
예.
예,
그 외국에도 보면은 뭐 저기 그 성당 하나 짓는데 뭐, 응? 몇 수백 년씩 되잖아요.
예.
그런 생각하면 100년 불사는 아무것도 아니지 뭐.
여기 내용을 보니까 경상도 분들이 굉장히 많이 오신 것 같아, 여기는요.
글쎄 모르겠어요. 예.
예. 그래. 아, 불교는 경상도 <laughs> 쪽이 좀 더 세죠.
글쎄 거의 뭐 어쨌든 그분들이 먼저 접해서 그런지 뭐 어쨌든 그쪽에서는 그런 가피력이 많은가 봐요.
예. 뭐 기아를 보니까 뭐 경상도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예. 가피력이 많으니까 그걸 알고서 더 이렇게 접근하기가 뭐 애착심을 갖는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지금 부처님 오신 날, <laughs>
예.
아니, 일하신데 제가 와가지고.
그러게.
그래도 뭐, 요 스님, 그래도 뭐 이렇게 열심히 하시는데, 그래도 부처님 오신 날 한마디 해 주십시오.
예. 아, 그래요. 부처님 오신 날, 진짜 부처님 오신 날은 말 그대로 모든 중생들이 그 복을 받는 날인데, 아, 그렇게 오셔서 복을 주듯이, 모든 분들이 복을 받고 코로나도 없어지고 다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이야, 좋으신 말씀.
자꾸 저게 좀 더 올려야 될까 보네. <laughs> 참 안 맞네.
아, <laughs> 예. 혼자 이렇게 하시니까 관리를 어떻게 하시니라고.
예. 예.
아,
그래도 금년에는 너무 추워서 이제
요 문화유산이라 좀 정부나 시스템에 좀 관리가 안 되나요?
뭐 건물 짓는 거 같은 건 어차피 이제 국가에서 많은 지원을 해주지만 내부적인 거는 안 해주잖아요.
불에서는 그래도 이렇게 막 올레길도 해놓고 막
그렇죠. 예, 그렇게도 해놓고 했는데 이제 예,
일봉암도 보고 나고 막 그래. 여기도 대단히 아주 풍광이 좋고.
예.
예. 그래서 저 천년고찰이죠?
진짜 좋죠. 예. 백제시대에 창건한 절이라 여기도.
아, 백제시대에.
예. 그래서 대웅전 발굴조사 해가지고 백제시대 금동불상이 출토돼서 대웅전 부처님이 그때 금동불상에 18배 그대로 무늬를 놓아가지고 18배 확대해서 새로 조성했어요.
음, 네.
대웅전 부처님이 아주 다른 데 비해서 아름답죠.
아, 그래서.
옛날 부처님 모습이라.
예.
백제시대 백제 미소 그러면 아주 아름답다 그러잖아요.
예.
그 운흥사 부처님 모습이 딱 그래요.
여기가 주소가 어떻게 됩니까?
전남 나주시 다도면 암정로 398번지요.
아, 3985.
그 운흥사입니다.
운흥사는 전화번호가 있나요?
061-337-2621번입니다.
아, 그래요.
예.
아, 그러면 전화를 받을 수 있나요?
그렇죠. 예.
아, 자, 여기 운흥사는 아주 아름다운 곳인데요. 많은 사람들한테 알려지지 않는 곳이기도 하는데, 하여튼 그 풍광도 좋고 아름답고 또 부처님 오신 날 이렇게 한 번씩 찾아뵈면 좋을 것 같기도 합니다.
예. 그것도 운흥사는 옛날부터 내려온 그 백제시대부터 내려왔을 거예요. 그 차나무가.
예.
그렇게 해서 계속 이어져 가지고 초의선사가 이제 운흥사에서 스님이 되시고 한국의 다성이라고 하는 그런 좋은 명호도 갖고 있듯이 이제 운흥사에서도 이제 그렇게 차를 해서 부처님 때 부처님 전에 한다 하고 또 부처님 전에 부처님 오시는 날 모든 사람들한테 운흥사에 그해 만든 차를 다 드시게 해요.
음.
운흥사 또 평상시에 오시더라도 제가 이제 직접 만들고 하면서 이제 그 운흥사만의 독특한 차 맛을 볼 수가 있어요.
네. 아, 근데 혹시 휴대폰은 가지고 계시잖아요. <laughs> 일을 하시고 부셔라도 못 받을 수 있는데 휴대폰은 알려줄 수 없나요?
그렇죠? 아유, 아, 휴대폰은 개인적인 거니까 안 돼.
아, 그러신가요? 아, 그러시구나.
예. 아, 저는 이제 참선을 위주로 해서 이제 평상시에 그냥 거의 다 조용하게 있는 걸 좋아하죠.
예. 예. 예.
가지고 이제 뭐 사람들은 이제 뭐 편리를 위주해서 카톡이도 뭐 하고 하는데 저는 그런 거 싫어서 안 해요.
예. 예. 운흥사,
신도들한테도 내 전화번호 안 가르쳐 줬는데.
네. 아, 뒤에 보니까 운흥사 차가, 그 차가 그, 뭐야, 천년의 뭐 DNA를 <laughs> 갖고 있다고 해가지고, 그 한번 말씀, 예.
예. 예, 그렇죠. 저쪽에 이제 차가 진짜 여기 한 15,000평, 저 산 중턱으로 한 15,000평에 이제 산재돼 있죠.
예.
예, 지금 겨우 이제 움텄어요. 우린 좀 추워서 그런지 이제 겨우 움터가지고 한 5월 초나 돼야 아마 딸 것 같아. 그러면 이제 부랴부랴 만들어서 5월 8일 날 부처님 전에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예, 5월 초에. 예. 예. 그래, 차가 그, 뭐냐면, 지금 운흥사 차가 그, 뭐, DNA인가요? 뭐, 하여튼 그 역사라고, 유전자적인 측면에 그, 굉장히 오래됐다고 이렇게 소문이 많은데.
예, 유전자적으로. 예. 예, 예, 그렇죠. 그 나무도 저거 지금 있는 나무도 6.25 때 불타고서 다시 났지만 밑동은 지름 10cm 이상씩 되는 그런 나무들이라. 이게 원 덩치가 상당히 굵어요, 저게요.
네.
그래서 이제 문화재 저거 관광부 거기 전에 이제 아니 농림부 장관이 운흥사를 고차수, 우리나라 고차수 군락지로서 지정해 준다고 할 정도로 옛날 차나무입니다, 저게. 예, 예, 예.
아, 옛날 차. 아, 어느 정도 된가요?
그래서 200년 이상 다 됐다고 봐야 돼요. 예.
아, 차가 200년 됐고, 예, 예, 그 뭐 유전자적인 측면은 수백 년, 아, 백제시대 때,
200년 이상 됐다고 봐야 되죠. 지금 있는 것도. 예. 백제시대에, 예, 그때 이제 연기조사가 운흥사 창건하면서 이제 여기 가져와서 그 씨를 심은 것이 지금까지 이어졌다고 보면 돼요.
아,
예. 이게 운흥사 역사하고 차하고 역사가 같다고 보면 되죠.
아, 그렇군요.
예, 예.
예, 대단하시. 하여튼, 저 스님, 그 법명이 <laughs> 뭐예요?
예, 저는 해원입니다.
아, 우리 혜원 스님.
법호는 이제 정인이고, 정인 해원이라고 하면 돼.
아, 정인, 정인, 정인.
예, 예.
혜원 스님.
예.
아, 참, 제가 잘 알고 있는데, <laughs> 예, 우리 시청자를 위해서 제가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아이고, 예. <laughs> 그렇죠. 예. 아이고, 예.
하여튼 그 스님, 부처님 오신 날 이렇게 일하고 갑자기 그냥 밖에서 일하고 있는데, 하여튼 우리 스님은 참 말씀 참 잘하신 것 같아.
예.
<laughs> 얼굴도 아주 좋으신데 오늘 햇빛에 그냥 그을르셔갖고 자, 대웅전 한번 찍고 갈랍니다.
아이고, 뭐, 말이야 잘하겠어요, 뭐. 예. 예.
하여튼 예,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그러세요. 예. 예. 아이고, 별 말씀을 이렇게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자, 천년에 이렇게 숨어 있는 곳인데 거의 뭐 이 철이 천년고찰이라고 아는 사람 거의 없는데요. 이 운흥사 이렇게 사기가 있었는데요. 이게 천년고찰입니다. 천년 백제 시대 참 대단한 터인데 그때 당시에 이렇게 주춧돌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주춧돌인데 아직 그 500여 칸 이렇게 되는데 복원은 다 안 됐지만 <clears throat> 이렇게 대웅전이나 이렇게 지어져 있고요. 저 복원 중에 있는 것 같아요. 어휴, 안녕하세요. 예. 자, 천년고찰 운흥사, 자, 대웅전을 거쳐서 비자나무. 자, 여기 천년고찰 운흥사를 한번 돌아봤습니다. 자, 불회사는 자, 마라난타가 창건을 했고요. 자, 여기 천년고찰, 자, 백제시대 때 만들어진 사찰로서, 자, 한 20 몇 년 전까지만 해도 거의 절터가 있는지 없는지 그 사기로만 봤던 곳인데, 우리 스님께서 와서 복원을 해서 지금 복원 중에 있는데요. 한 20년 동안 이렇게 복원했다고 합니다. 자, 천년고찰 나주 다도면 자, 운흥사에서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